여러분, 암웨이의 대표 상품 하면 어떤 게 떠오르세요?
저는 뭐니 뭐니 해도 아티스트리.
음, 저는 영양제 좋아하기 때문에 뉴트리라이트
음.
네.
좋아합니다.
암웨이 홈?
어, 지금 말씀하신 모든 제품이 물론 암웨이의 대표 상품들이죠.
네.
그런데 가장 오랜 시간 동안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아온 제품이 있습니다. 혹시 눈치채셨나요?
글리스터. 네.
글리스터.
<laughs>
네.
네, 네, 맞습니다. 우리 곁에서 늘 함께해준 글리스터가 오십 주년을 맞았습니다. 오십 주년을 기념해 캠페인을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함께 보시죠. 양치만 바르게 해도 치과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출시 오십 주년을 맞은 암웨이 글리스터가 모두의 치아 건강을 위한 바른 dental care 캠페인을 준비했습니다. 글리스터가 제안하는 바른 dental care 캠페인의 플랜은 총 세 단계로 나눠져 있는데요. 첫 번째 단계는 치아 케어입니다. 글리스터 루미낙트 테크놀로지가 건강한 치아로 케어해줍니다. 두 번째는 치간 케어 단계로 칫솔질만 믿지 말자인데요. 치아의 옆면, 잇몸까지 닦아주는 치실과 일반 칫솔만 사용했을 때보다 두 배 더 강력하게 플라그를 제거해주는 필립스 에어플로스와 마우스워시를 함께 사용해 효과적으로 치간 케어를 할 수 있도록 합니다. 세 번째는 구강 케어 단계로 구강 전체를 챙기자인데요. 글리스터 마우스워시와 마우스 스프레이가 도움을 줍니다. 또한 이 캠페인을 지킬 수 있도록 dental care 솔루션 프로모션도 마련했는데요. 이번 프로모션은 글리스터 치약 여덟 개와 칫솔 한 세트를 비롯한 글리스터의 다양한 제품에 손쉽게 구강 홈 케어가 가능한 필립스 에어플로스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공합니다. 글리스터 total home dental solution으로 바른 dental care 캠페인 지키셔서 집에서도 손쉽게 전문적인 케어하시길 바랍니다.
와, 진짜 놀랍네요.
네.
한 가지 치약이 이렇게 오랫동안, 그것도 무려 오십 년 동안이나 사랑받고 있다는 게 믿을 수가 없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요.
예.
네.
야, 정말 놀라운 일 아닙니까?
네.
네, 맞습니다.
예.
반세기 동안 꾸준하게 사랑을 받아온 제품인데요. 바로 이 제품입니다.
네.
네, 대한민국 다섯 가구 중 한 집에서는 꼭 사용하고 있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이 글리스터 치약은 큰 인기를 받아왔는데요.
네, 그저 저희 집에도 있어요.
예.
어.
그리고 저 친구 집들이 가잖아요.
네.
네.
꼭 하나씩 있습니다.
어, 나도 썼어요.
예, 그리고 저 친척 집에 가도 꼭 하나씩 있는데 그 얘기는 무엇이냐?
네. 네, 네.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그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네, 글리스터 치약은요, 이 좋은 향뿐만 아니라 강력한 플라그 제거 효과까지 있다고 하니까요. 글리스터가 제안하는 삼 단계 dental care 캠페인을 통해서 건강한 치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이 하나의 제품이 반세기 동안 꾸준한 사랑을 받았다는 게 정말 믿기 힘든 일입니다.
네.
음. 그만큼 제품력을 인정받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자, 그래서 특별히 이번 오십 주년 특별 프로모션이 더욱더 기대가 됩니다. 유보라 리포터, 좋은 소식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